오늘의 여섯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6경주입니다. 1번 임건, 2번 김선웅, 3번 이지은, 4번 이민아, 5번 김효년, 6번 우진수 선수가 출전합니다. 소개항주 타임으로 앞서고 있는 선수는 1번 임건 선수, 1번의 임건 선수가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서 있습니다. 평균 스타트 타임은 5번의 김효년 선수, 5번의 김효년 선수가 평균 스타트 타임에서 앞서 있습니다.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섰던 1번의 임건 선수, 본인의 최근의 첫 경주에서 계속해서 입상 기록을 가지고 있는 상황. 최근 경주에서 3착을 2번 기록한 1번의 임건 선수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기록면으로 봤을 때는 5번의 김효년 선수, 5번의 김효년 선수가 승률 그리고 연대율, 3연대율까지 모두 앞서고 있는 선수가 바로 5번의 김효년 선수. 하지만 5번의 김효년 선수는 최근 회차 아쉽게 입상 기록을 세우지 못하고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모터 부문으로 봤을 때는 이번에 김선웅 선수와 5번의 김효년 선수, 6번 우진수 선수가 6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 1번의 임건 선수가 5점대, 그리고 3번의 이지은 선수와 4번의 이민아 선수는 4점대 모터를 장착했습니다. 오늘의 여섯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6경주, 이제 스타트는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2번 김선웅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문제 없이 스타트가 흘러가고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1턴 마크는 1번 임건 선수, 바깥쪽 5번 김효년 선수입니다. 1번과 5번, 5번과 1번 두 선수가 앞으로 나옵니다. 1번의 임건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고 그 뒤쪽에 5번, 이어서 2번과 6번, 6번과 2번의 3위권 접전, 뒤쪽 4번과 3번입니다. 이제 2턴 마크 통과. 2턴 마크 1번과 5번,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선수 2번입니다. 1번의 임건 선수가 선두자리 계속해서 지켜나가고 있고 뒤쪽에 5번의 김효년, 2번 김선웅, 1번, 5번, 2번, 1번, 5번, 2번 순으로 경주가 펼쳐집니다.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 1번, 5번, 2번 뒤쪽에 따라가는 선수 6번, 4번, 3번 순위입니다. 선두 달리고 있는 1번의 임건 선수가 뒤쪽에 있는 5번의 김윤현 선수와의 격차를 약간 벌려놨습니다. 1번의 임건 선수, 1번의 임건 선수가 이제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 1번 뒤쪽으로 5번과 2번 순 대열에 크게 변함없이 흘러가고 이제 1번의 임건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 그리고 뒤쪽으로 5번과 2번, 6번, 4번, 마지막 3번 결승선 통과한 제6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